편안하게 누워있기만 해도 바로 에너지 진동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중간에 흐르면서 마치 내 몸이 어떤 막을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 신비체험과 인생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3의 눈으로 보이는 빛의 형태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눈 뜨고 보이는 빛 에너지, 또 그리고 눈을 감고 보여지는 내면의 빛 에너지들, 이렇게 기억나시죠? 자, 오늘은 인체에 유입되는 에너지 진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하루 종일 우리 몸으로 하늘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유입되고 있는 것 같다. 낮이라도 의식만 잠시 집중하면 쉽게 그 현상을 느낄 수 있다. 올해 들어 그 느낌이 더욱더 강렬하게 느껴진다. 이 글은 제가 최소 한 3년 전에, 3, 4년 전에 기록을 해두었던 내용인데요. 지금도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단지 에너지가 올해 들어서 더욱더 강해졌다. 해마다 에너지가 계속 강해지는 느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로 올해 1월 달에도 마찬가지고 해가 바뀔 때마다 몸으로 느껴지는 에너지 진동이라든가 어떤 에너지 현상들이 굉장히 굉장히 강해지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에너지가 강하게 유입되는 시간은 저녁 8시경부터 아침 8시경, 저의 경험 기준인데요. 몇 년 전에 이렇게 느꼈다는 거죠. 지금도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도 저녁 10시 전후로 해서 아침에 눈 뜨고 한 7, 8시까지 쉽게 느낄 수 있고요. 요즘에는 꼭 이런 시간을 정하지 않아도 잠시 몸을 쉬기 위해서 편안하게 누워 있기만 해도 바로 에너지 진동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에너지 유입 현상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어떤 형식으로 나타나느냐. 자, 각 차크라가 있잖아요. 차크라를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7개의 차크라를 잘 알고 있잖아요. 어쨌든 그 7개의 차크라와 몸 전체, 발바닥, 종아리, 발바닥, 종아리, 엉덩이, 등, 뒤통수 등 몸 전체에 걸쳐서 마치 전류가 흐르는 느낌입니다. 또는 전류가, 에너지가 진동하는 느낌을 강하게 느낄 수 있다. 7개 차크라의 진동을 가장 잘 느끼는 순간은 낮이든 밤이든 의식만 있다면 편안하게 누워있는 상태에 있으면 최근 들어서 아주 강한 7개의 차크라의 진동을 느낍니다. 특히 최근에는 머리 쪽 6번 차크라라고 해야 될까요? 미간 차크라, 그 뒤로 두뇌 쪽이라고 해야 됩니까? 두뇌 쪽에 머리 전체를 휘감는, 돌고 있는 에너지의 움직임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올해 들어서겠죠? 그전보다 더 강하게 심장 아니면 가슴 차크라 쪽에 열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열이 저절로 생깁니다. 그 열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생긴다는 거죠. 동그랗게 느껴져요. 동그랗게. 형체로 보면 그 열기의 형체가 동그란 느낌이 든다. 동그란 형태를 가지고 있다. 그 열의 느낌을 순간 느낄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뭔가 시원한 듯한 열, 시원한 듯한데 따뜻한 열. 근데 열이 좀 시원한 느낌이 든다는 거죠. 열기가. 그리고 발바닥에서 에너지가 뚫고 들어오는 것을 강하게 느낄 수 있고요. 이 에너지들이 특히 종아리나 엉덩이 등 몸 전체에 걸쳐서 불규칙적으로 아주 작게 꿈틀거린다. 꿈틀거리는 강도는 강한데 뭔가 조그만 어떤 좁쌀이 꿈틀거리듯이 몸 군데군데 종아리부터 엉덩이도 등도 그렇고 꿈틀거린다. 불규칙적으로 강하게 꿈틀거리는 것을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특별히 강할 때는 그 미간의 압력도 엄청나지만 뒤통수까지 이렇게 뒤통수까지도 얼얼할 정도로 진동이 막 울릴 정도로 머리 전체에 강하게 느껴져요. 차크라 주위를 흐르는 에너지들은 원형으로 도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한쪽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이겠죠. 누워 있으면 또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은 몸 전체의 에너지막이 느껴져요. 내 몸 형태를 따라서 몸 전체를 뭔가 감싸고 있다. 침대에 있으면 침대와 나와의 몸이 뭔가 조금 공간이 생겼다는 느낌, 에너지가 그 사이에 끼어 있다는 느낌. 제가 이것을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을 하기가 힘드네요. 쉽게 이야기하자면 에너지가 중간에 흐르면서 마치 내 몸이 어떤 막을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 이런 현상들도 종종 느끼고 있습니다. 에너지 진동을 가장 강하게 체험을 할 때는 잠에서 깨어난 즉시예요. 잠에서 깨어났을 때 눈을 뜨자마자 바로 굉장히 강한 에너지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가 있죠. 내 몸이 굉장히 강하게 떨고 있다. 마치 핸드폰이 진동을 하듯 제 몸 전체가 진동하고 있는 핸드폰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느껴진다. 낮이든 밤이든 수면 위에 깼을 때 그 당시가 가장 강하게 에너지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강할 때는 자리에서 누워있는 상태에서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에너지가 굉장히 제 몸을 누르고 있는 느낌. 어쨌든 쉽게 일어나기가 힘들 만큼 강한 에너지가 내 몸을 때로는 누르는 느낌도 든다. 또 이 손끝으로도 이렇게 에너지가 들어와요. 손가락 끝으로. 이게 강할 때는 따끔따끔할 정도로, 따끔따끔한 것을 느낄 정도로 아주 강렬하게 손끝으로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발바닥에서 들어오는 에너지 느낌이랑 손으로 타고 들어오는 에너지 느낌이 비슷합니다. 그 에너지 느낌이 발바닥과 손바닥은 비슷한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쉽게 이야기를 하면 아주 강렬하게 파고드는 느낌, 에너지가 찌르듯이 파고든다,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의자에 앉아서 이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저의 방인데요. 지금도 발바닥에 흘러들어오는 에너지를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정신만 똑바로 있으면 이걸 안 느낄 수가 없어요. 제가 정신을 딴 데 팔고 있으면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조금만 생각을 멈추면 이 에너지들을 쉽게 느낄 수 있다. 그리고 또 특이한 현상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세수를 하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니면 밤에 자기 전에 세면을 하기 위해서 얼굴에 물을 바르면 더 강렬하게 느낄 수 있어요. 입술이 잔잔히 떨릴 정도로 얼굴 전체가 진동을 합니다. 그 진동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잠시 행동을 멈추게 되더라고요. 그 진동 때문에 너무 강하니까 행동도 멈춰지더라. 멈춰서 잠시 그 진동을 확인하게 되더라. 또 여기서 다 설명드리지 못한 에너지 관련해서, 에너지 진동에 관련해서 다른 현상들은 다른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봤을 때 사람은 모두가 진동하는 에너지로 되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에너지들은 끊임없이 우리의 몸속에 유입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한 번도 본인이 에너지 진동을 느껴본 적이 없으시다면 오늘 한번 편안한 시간에 에너지 진동을 한번 느껴보세요. 처음에는 발바닥에 집중을 한번 해보시고 또 손가락 끝에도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에너지 진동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신비 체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신비 체험에 대해서 특별한 어떤 수련이나 집착이나 생각을 크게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영성에 관련해서 꾸준히 관심을 가져왔다, 그 정도에 불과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이런 신비 체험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물질적인 풍요도 참 중요하죠. 하지만 그 물질적인 풍요와 함께 정신적인 풍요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물질과 정신의 풍요를 균형을 맞춘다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영성 관련 자료들을 꾸준히 조금씩 집착하지 마시고 관심 있게 보시다 보면 어떤 신비 체험이라든지 더 좋은 일들이 우리를 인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영성에 관련해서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시면 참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에너지 받으시고요. 기쁨 가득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